보고 싶었던 울산바위 등산을 마치고 설악동 야영장으로 왔다. 오늘은 꼭 나 혼자 타프 치는 것에 도전하려고 한다. 그리고 티볼리를 평탄화하여 편한 마음으로 차박을 하려고 한다. 야영장으로 가기 전에 가까운 강현 농협마트로 가서 장을 보고 물치항 활어회 센터로 가려고 한다.
강현농협. 아줌마, 아까 그 2만 원어치 해주세요. 뼈 어깨 해주세요. 어깨? 네.
물치항 활어회 센터에서 주문한 2만원치 회가 양이 너무 적어서 차라리 횟집에서 물회를 주문하는 것이 더 나을 듯 했다.
A30이면은 여기가 가까운 거예요.
거의 그냥 비슷해요. 여기 중앙에 있어가지고.
비슷해요? 중앙에 있어서 차를 못 갖고 들어가는 거군요.
예. 그쵸, 예.
차에 물건을 옮기려면 뭐 자꾸 끌고.
구루마가 있긴 해요.
아, 구루마는 저도 있는데.
오늘 하루세요?
아, 이게 자동차 야영장이라고 해서 자동차를 옆에다 세울 수 있는 게 아니었군요.
여기는 되는데, 여기는 되거든요.
네.
여기랑 여기 되는데 여기만 안 돼요.
씨, 안 되는 데만 골랐는데. 자리가 없을 거, 예, 하루에요.
오늘 하루세요? 18번 아까 비어있던데.
그러면 그거 해주세요.
바로 앞. 잠깐만요.
중심에서 45도, 폴대 길이의 3분의 2만큼 위치에 단조팩을 좌우로 박는다. 중심에는 폴대 길이만큼 위치에 단조팩을 박는다. 아주 천천히 나의 속도에 맞춰 반대편에도 똑같은 작업을 한다.
와, 쫙 펴진 일자각 보소. 타프 사이드 날개를 펼쳐야 하는데 원하는 위치에 단조팩을 박아 날개를 펴준다. 다음에는 대각선 날개를 펴서 균형을 맞춘다. 드디어 원하는 타프 설치가 완성되었습니다. 번개처럼 원터치 텐트를 설치했습니다. 좀 그럴싸하게 보이려고 의자도 새로 장만했고 테이블도 새로 장만했습니다.
왜 그렇게 울었었니? 먹고 할래, 먹고.
연습을 많이 해서 익숙해지면 타프 치고 텐트 치고 식탁 놓고 의자 놓는 것이 아주 쉬워질 거라고 기대합니다. 처음 하는 것이 많아 조금 피곤한 듯 합니다. 맛있는 술로 피곤을 이겨보려고 합니다.
이거 엄청 달짝지근하네. 어디?
닭을 합시다. 밥 안 치고. 오오오, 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것도 음지, 음지. 아무리 자기네가 공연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어도 55만 원이 말이 되는 거야? 55만 원은 그건 너무했다. 내가 이제 어. 어. 알았어. 나중에 저기 뭐야 주말에 술이나 한 잔 먹어. 응. 그래, 알았어. 어. 친구랑 수다 떨다 다 태웠네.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부터 갔다가 여자 샤워장. 여자 샤워장. 여자 샤워장. 근데 왜 불이 꺼 있지? 여자 샤워장. 미끄럼 주의. 어디 봅시다. 샤워장도. 오, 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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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난로 하나 키니까 너무 엄청 따뜻한데? 반바지를 입었더니 좀 춥네. 커피 한 잔 마셔야지.
향 좋다. 커피도 마시고. 아이고, 좋다. 고, 또, 다 넣어.
오늘 아침은 여름에 잡아서 얼린 다슬기로 된장국을 끓입니다.
그치, 다 먹지. 좋다. 된장은 거의 다 된 것 같고, 밥만 좀 데우고.
집에서 먹다 남은 햄도 챙겨오고 계란 후라이도 준비합니다.
숭릉도 끝. 이만큼만 먹자.
12시에 야영장에서 철수하여 속초 외옹치항으로 나왔습니다. 속초는 바다와 산이 있어 참 좋은 곳입니다. 바다 향기로를 걸으며 속초의 동해바다를 느껴보겠습니다. 걷는 운동도 하고 바다 냄새도 맡고 너무 좋네요.
왜 그땐 그랬을까?
큰 거는 20,000원. 8,000원짜리 굴초밥, 게살초밥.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인제군 용대리에서 열리고 있는 꽃 축제장에 들렸습니다. 어머나, 무료 입장이네요. 제가 1박 2일 정말 알찬 여행하고 있습니다.
축제에 모든 분들이 참여하고 돌아가시기를
사진 찍으신다고. 타이머 맞춰 붙은 거 아니야? 질병이다.
세상 일이 나의 마음에 따라 읽혀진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 보다. 가을 구경 나들이 나선 분들이 서로서로 상대의 예쁜 모습을 사진으로 담는 사랑 나눔을 보면서 나도 내님과 저래야 되는데 생각을 했다. 한편으로 나만 이런 축복이 가득한 자연을 만끽하고 있음에 미안한 마음까지 들었다. 혼자여도 나는 언제나 행복해야 한다는 마음에 혼자서도 잘 놀아 1박 2일 영상을 찍었다. 혼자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행복을 마음껏 느껴봤다. 이렇게 혼자 떠나게 도움을 주는 나이님에게 감사함을 전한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